안녕하세요. 나교장 안상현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또 걱정이 많습니다. 500명대 이상으로 또 올라간 것 같은데요. 각자가 좀 더 주의를 기울여서 빨리 잘 극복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제가 그 제목이 세 줄 일기로 시작하는 하루 이렇게 정했는데요. 스몰 스텝으로 유명한 그 박요철 작가님의 책, 아니면 아주 사소한 습관, 여러 가지 그 습관과 관련된 책들이 많습니다. 자기답게 산다라는 것이 거창하게 어떤 인생의 계획을 세우는 그런 과정도 있겠지만, 저는 하루를 어떻게 하면 나답게 사는 것이 좋을까에 관해서 많이 생각하는 편입니다. 오늘 소개할 이 세 줄 일기가 바로 오늘 하루를 나답게 사는데 작은 도움이 될 겁니다. 우선 아침에 만약에 세 줄 일기를 쓴다면요, 이 세 가지만 딱 쓰는 겁니다. 어제를 돌아봤을 때 가장 행복했던 기억은 무엇일까? 한 줄 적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어제 하루 가장 안 좋았던 기억은 무엇인가? 한 줄 적고, 마지막에 그렇다면 오늘 내가 어떻게 한번 살아볼 것인가? 각오 한마디, 이렇게 쓰는 겁니다. 굉장히 심플하죠? 그렇다면 저녁에 하루를 마감하면서 쓴다면 어떻게 쓸까요? 저녁에 마감한다면, 한 줄, 오늘 하루 가장 행복했던 기억 하나 적고, 두 번째, 오늘 하루 가장 안 좋았던 기억 하나 적고, 그리고 마지막에 오늘 이렇게 보냈는데 내일은 그렇다면 어떻게 한번 살아볼 것인가? 각오 한마디, 이렇게 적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하루에 한 번 나를 돌아본다라는 것, 자기 어떤 나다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하루에 단 한 번이라도 자기를 돌아본다면 그것이 나다운 삶의 시작이 아닌가 생각합니다. 오늘 세 줄 일기로 시작하는 하루, 여기까지 준비해봤습니다. 남은 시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 감사합니다.